그냥 난 맛있게 먹는 게 좋아.
어, 나는
근데 얘는 맛없게 많이 먹잖아. <laughs> 내가 아니야.
저는 오빠 음식을 많이 안 먹고 조금씩 여러 가지를 그냥 맛을 보는 걸 좋아하지.
거짓말하지. 내가 장훈이 형 어머니 그 장례식을 갔었어. 형들한테 막내니까 형들이 이제 나 데리고 노는 걸 좋아하잖아. 형들이 이제 내 두, 주변을 둘러싼 거 봐. 동엽이 형, 상민이 형, 지원이 형 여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얼굴 사이로 내 딱 시선에 머문 애가 신기루야. 그 형들이 얼마나 잘 터냐. 재밌잖아. 세네 시간 동안 내 시선에 포착된 신기루의 모습은 되게 막 뭐 먹기 싫은데 먹는 것처럼 웃지도 않아. 그 내가 너무 열받는 거야, 갑자기. 내가 화가 났어. 화가 나가지고 내가 카톡을 보냈어. 야, 너 왜 이렇게 어? 맛 없는 척 하면서 계속 먹어. 나한테 신경 끄라고. 얘 장례식 자리 밈이 됐어, 우리 사이에서.
왜냐면 그래도 어쨌든 안 좋은 일이잖아요. 웃으면서 먹을 수 없으니까 거의 발인 때까지 먹었을걸요.